헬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베이블레이드 이거 그 뭐냐 베이블레이드 초제트 커스터마이즈 세트를 한번 사왔는데요. 자, 일단 오늘 이걸 뜯어가지고 이 넷으로 배틀해서 이 넷 중에서 가장 강한 걸 한번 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뜯도록 하죠. 자, 일단 이쪽을. 여기 테이프가 너무 많아. 오! 됐다. 일단 이렇게 뜯어서 이 스티커까지 있고. 자, 이제 대결을 일단은 합친 거 보여줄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조합은 다 맞췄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어이없는 게, 봐봐요. 이게 어떻게 레이어인데 여기서 갑자기 잉? 그리고 이쪽도 이게 원래 스태미너인데 드라이버가 잉? 그래서 얘네들의 드라이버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이거 싸우면 안 돼, 쟤네들이랑. 그래서 얘네들 드라이버를 바꿔서 끼도록 하겠습니다. 블러디는 그 발키리 걸로. 왜 못 껴? 왜 못 끼냐고. 왜 못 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저쪽도 뭔지 모르지? 아무튼 이 드라이버를 해서 이 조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싸움을 하도록 가도록 하죠. 첫 번째 대결 3, 2, 1, go shoot!
자, 초제트 스프리건의 버스트 피니시 2대0. 두 번째 대결 3, 2, 1, go 슛! 네, 바닥에 붙었어요.
붙었다. 붙었다.
오, 밀려나고 있어요. 초제트 아킬, 아, 초제트. 아무튼 마지막 패배.
게임이 안 되네.
3대0. 아, 참고로 5점 각을 하고 이제 이번에는 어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기자!
자, 세 번째 경기 3, 2, 1, go 슛! 자, 이번엔 어택이에요. 공격! 어택인데도 얼보이즈씨가 스태미너로 졌습니다. 자, 이번에도 초제트 스프리건의 승리 4대0. 자, 이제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 판 3, 2, 1, go 슛! 자, 얼보이즈씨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이겨라! 이겨라! 제발!
응, 뒤져. <laughs> 얼보이즈씨 사망. 5대0으로 초제트 스프리건 승리. 자, 이번에는 크래쉬 라그나로크랑 블러디 롱기누스의 싸움이 되겠습니다. 아, 첫 번째 경기 3, 2, 1, go 슛!
슛! 어디? 안 돼! 야, 왜 이렇게 돌아? 그만 돌아!
자, 이번에는
이거 꼼짝도 안 해?
스태미너니까, 아, 디펜스인가 스태미너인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디펜스니까지. 다음 판으로 갈게요. 자, 두 번째 경기 3, 2, 1, go 슛! 자, 이번에는 공격이 꽤 커요. 하지만 블러디는 공격 전문이 아니라서 버스트 랠리가 없죠. 그렇게 에? 2대0. 주의 상황. 참고로 얘네들은 얘네들이니까 그냥 3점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경기가 될 판 3, 2, 1, go 슛!
왜 이래 이렇게 안 돌아?
기울으세요. 빠빠빠빠. 사망. 자, 이제 얘네들끼리 붙을 건데 일단 얘네들 붙기 전에 패자들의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자부활전. 쭉.
자, 이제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싸움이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슛!
자, 땅에 붙은 얼브 이지스! 그에 맞서 싸우는 블러디!
때려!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때려! 때려!
어? 얼브이지스 지는 거니? 얼브이지스 승리 1대0.
아.
참고로 여기서 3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3, 2, 1, go, 슛!
2, 1, go,
자, 지면에 붙은 얼브 이지스! 블러디는 어퍼 공격을 날리지만, 아, 이건 날아갈 수 있게 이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래야 블러디가 이길 확률이 그나마 늘어나요. 무승부. 세 번째 경기 아직 1대 0인 상황. 3, 2, 1, go, 슛!
이겨라! 때려!
현재 얼브 이지스가 이기고 있는 상황.
쳐라! 아.
얼브 이지스 승리 2대0.
큐.
네 번째 경기 3, 2, 1, go, 슛!
샷!
자, 땅에 붙고 어퍼 공격을 날리는 블러디. 하지만 땅에 붙어서 거의 날아가지 않고, 아, 스태미너가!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겼다!
아, 2대1.
우후! 큐.
다섯 번째 경기 3, 2, 1, go, 슛! 하지만 역시 스태미나로 그래도 조금이라도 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벤져스가 3점을 얻어서 게임이 끝났어요. 자, 이제 다음 강자 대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제트 스프리건은 이제 이번엔 디펜스로 끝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자회전으로 할게요. 그럼 첫 번째 경기 3, 2, 1, go, 슛! 뭐야, 프레임 빠졌어. 아무튼 프레임이 날뛰고 있고요. 자, 이거 어떻게 될 것인지. 과연 무적모드 스프리건이 질 것인가?
때려! 쳐라!
근데 이거 스태미너로 질 거야? 오, 진짜네.
우!
1대0. 자, 좌회전으로 해서 진 것 같아서 이번엔 우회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우회전 모드 디펜스로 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 대결 3, 2, 1, go, 슛!
오.
1대1. 세 번째 경기 3, 2, 1, go, 슛!
2, 1, go, 샷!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우와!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자, 약간 혼란을 겪어가지고 아무튼 3대1로 끝내도록 할게요.
샷!
그리고 그다음에 얘랑 한 번만 더 이번엔 리바이브를 한번 붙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큐.
첫 번째 배틀 3, 2, 1, go, 슛!
자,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일단 스프리건과 리바이브의 엄청난 싸움이 될 것 같네요. 이건 무승부로 할게요.
큐.
3, 2, 1, go!
아, 왜 잘못 돌았는데?
알아.
큐.
자, 붙도록 하겠습니다. 3, 2, 1, go! 자, 이번에는 현재 0대 0이에요. 네, 1대 0. 현재 1대 0. 3, 2, 1, go! 자, 스프리건의 맹공. 리바이브가 스태미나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사망. 스프리건의 승리 2대 0. 자, 이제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 판. 3, 2, 1, go!
네!
자, 이번에 어떻게 될 것인가?
힘내라.
자, 이렇게 해서 3대 0으로 오늘 이걸 마지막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 5개의 베이를 써서 한번 배틀 해봤는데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 올리겠습니다.